Lovely, simple, feminine은 도매택 두 가지를 쪽에 이너 백도 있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루와입니다. 이번 주부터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지면서 봄 느낌이 확 나고 있어요. 그래서 봄을 가장 좋아하는 제가 물욕이 막 오르고 있는데, 그래서 이번 영상은 제가 꼭 봄에 찾아보는 쇼핑몰들과 추천드리고 싶은 봄 신상 아이템들을 소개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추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심플하면서도 러블리한 포인트를 주는 코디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르라니 쇼핑몰입니다. 처음에는 도매택 상품을 구매하려고 검색하려던 중에 알게 된 쇼핑몰인데, 보통 도매택 상품을 올리실 때는 도매 브랜드에서 올려놓은 사진들을 그대로 올리시거나 비슷한 구도로 올려놓으신 동일한 사진들이 많기 때문에 정확하게 볼 수가 없는 옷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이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사장님께서 직접 착용을 해보신 코디샷과 다양한 상세 사진들이 많아가지고 도매택을 구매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됐다고 생각했던 쇼핑몰인데, 저랑 사장님께서 키가 또 비슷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키상녀들도 입을 수 있는 옷들이 다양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쇼핑몰을 굉장히 자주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업데이트되는 옷들이 모두 데일리한 디자인의 리본, 프릴 등 귀여운 포인트들이 있어서 봄에 정말 잘 어울리는 쇼핑몰이에요. 특히 제가 찜해둔 프릴 블라우스는 색감부터 은은하게 딱 봄 느낌이고, 전 보통 마음에 들면 두 컬러를 모두 구매하는 성격이어서 화이트 컬러, 핑크 컬러 모두 구매했고요. 데님, 슬랙스, 스커트 등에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는 블라우스인 것 같아서 올봄에 데일리템, 내복템 <laughs> 입어보려고 담은 위시 상품입니다. 프릴 셔링 디자인의 미니스커트도 함께 찜해뒀어요. 조만간 왠지 구매할 것 같은 느낌인데, 르라니 쇼핑몰은 부담없이 퓨어한 느낌으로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쇼핑몰이에요. 두 번째는 제 기준에서는 좀 고렴이 브랜드인데 정말 청순하고 우아한 무드를 가진 브랜드 르베인입니다. 가격대가 대부분은 10만원을 넘어서 저한테는 조금 비싸게 느껴졌기 때문에 자주 구매를 하지는 못했어요. 근데 너무너무 예쁜 옷이 많아서 가격을 고려하더라도 구매하고 싶은 옷이 많은 브랜드입니다. 특히 이번에 봄 신상으로 나온 시에나 드레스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흐르는 핏으로 엄청 우아한 실루엣의 원피스로 적당한 파임의 브이넥이라서 청순한 분위기가 한층 더 살아나는 원피스예요. 모델 컷을 보면은 너무 고급스럽나? 내가 소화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인스타그램에 사장님께서 직접 입어보시고 올려놓은 일상 사진을 보니까 데일리하게 충분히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의 원피스더라고요. 조금 슬픈 건 벌써 4차 주문인데 입고부터 출고까지가 4월이 지나야 가능한 상품이라 벚꽃 시즌에 못 입을 것 같아서 조금 아쉽긴 해요. 시에나 드레스 말고도 메이 가디건 쉘 핑크 컬러 이것도 되게 청순하고 퓨어한 디자인이어서 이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마음에 드실 것 같은 가디건이에요. 이런 가디건들이 또 핏이 되게 중요한데 모델 컷을 보면은 되게 여리여리한 핏이고 허리 라인도 살짝씩 들어가면서 리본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소장 가치가 있는 가디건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가격대가 좀 높은 편이라 저는 시에나 드레스만 우선 구매하고 싶습니다. 다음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가디건을 구매한 쇼핑몰인 픽너겟입니다. 여러분 핀터레스트 감성 좋아하시나요? 제가 핀터레스트 감성을 되게 되게 좋아하고 특히 아오이유 배우님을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 그분이 가지고 계신 사랑스러운 보헤미안 스타일을 되게 좋아하고 배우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딱 이 쇼핑몰이 그 느낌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자주 찾아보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이번에 구매한 카프 레이스 가디건과 같이 매치한 푸프린 원피스, 이 두 상품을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레이스 넥라인이 빈티지하고 슬림한 핏으로 안쪽에 새틴 원피스랑 같이 코디했는데 오, 정말 청순하고 빈티지한 느낌이더라고요. 이 가디건을 제외하고도 자켓, 야상 다양하게 활용되는 정말 정말 소장 가치가 있는 원피스였어요. 그리고 저는 여기를 옷뿐만 아니라 액세서리를 찾을 때도 들어가는데 저는 레이스 스카프를 구매한 적도 있고 안경을 구매한 적도 있어요. 보여드리면 저는 투명 뿔테 안경을 구매했었는데 이런 느낌으로 뭔가 언밸런스한 듯 하지만 여성스러운 아이템에 이렇게 뿔테 안경을 껴줬을 때 좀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픽너겟에서 이 안경을 구매하고 잘 쓰고 있고 레이스 스카프도 한 번씩 포인트 내는 상품으로 잘 쓰고 있어서 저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빈티지한 옷이나 빈티지한 액세서리를 찾을 쇼핑몰을 찾고 계신다면 픽너겟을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쇼핑몰계의 무신사랄까요? <laughs> 정말 정말 너무너무 유명하지만 매일매일 예쁜 옷이 올라오는 쇼핑몰 프롬비기닝입니다. 진짜 lovely, simple, feminine 없는 아이템이 없는 쇼핑몰인 것 같아요. 만물 쇼핑몰 같은 느낌이라서 저는 항상 제일 먼저 즐겨 찾는 쇼핑몰입니다. 오늘 딱 업데이트된 상품인데 세일러 카라 오버핏 블라우스를 바로 구매했어요. 딱 오전 11시에 업데이트 되자마자 구매를 했는데 빈티지하면서 러블리한 디자인으로 세일러 카라가 와이드해서 비율이 좋아 보이고 얼굴이 작아 보일 것 같은 디자인이고 넉넉한 핏이어서 단품으로 입으면 정말 귀여운 소녀룩이 될 것 같아요. 저는 뷔스티에랑 같이 착용하신 코디컷이 더 예뻐 보여서 함께 코디되어 있는 뷔스티에도 같이 구매했습니다. 가격도 뷔스티에는 2만원대, 블라우스는 4만원대여서 제작 상품인데도 4만원대면 프롬비기닝 치고 조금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서 저는 이 제품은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프롬비기닝은 이름처럼 정말 딱 코디 시작할 때 코디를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될 때 시작하는 입문 아이템들이 많은 것 같아요.
봄이랑 정말 잘 어울리는 쇼핑몰 한 곳 소개해드릴게요. 피터앤 웬디라는 쇼핑몰인데 요즘엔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다들 아실 것 같은 쇼핑몰인데 여기는 사랑스러움 그 자체를 담아놓은 듯한 쇼핑몰인 것 같아요. 제가 찜한 원피스인 봄 신상 위니 매듭 미니 원피스는 이번 주에 지그재그 베스트 상품인데 가디건이랑 코디하니까 봄 데이트룩으로 정말 제격이지 않나요? 가운데 큰 리본 매듭이 포인트이고 살랑살랑한 A라인의 플레어 라인이라 봄에 입기 딱 예쁜 원피스인 것 같아요. 요즘엔 비스티에도 그렇고 리본 매듭의 디자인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뭔가 최신 트렌드가 아무래도 리본 매듭인 것 같아요. 같이 허리 라인이 위쪽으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다리가 길어 보이는 디자인이라 체형 보완하기 좋은 장점을 가진 원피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키장녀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원피스입니다. 뿐만 아니라 저는 가방도 함께 wishlist에 담았어요. 베이비 리본 토트백인데 퓨어하고 청순한 느낌의 토트백이라 취향 저격당했어요. 안쪽에 이너 백도 있고 후기를 보면은 수납 공간이 생각보다 넓다는 후기들이 많아서 저는 살포시 구매할 것 같은 아이템입니다. 봄에 원피스랑 데님이랑 같이 코디하면 귀여움 한 스푼이 될 것 같은 가방이어서 여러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 싶은 가방입니다. 지금까지 쇼핑몰들을 소개드렸는데 마지막은 제가 즐겨 찾아보는 도매택 두 곳을 소개해드릴게요. 이미 유명한 도매택인 것 같지만 제가 정말 좋아하는 미엘과 프리티 영띵입니다. 믿고 사는 도매 브랜드의 느낌인 두 곳이에요. 미엘은 좀 더 키장녀분들에게 어울리는 사랑스러운 디자인이 많으면서 feminine한 스타일도 많은 곳인 것 같아요. 특히 분홍 색감을 정말 잘 만드시더라고요. 그리고 대부분이 오버핏이 아닌 정핏이라서 체형이 예뻐 보이는 디자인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도 구매할 때마다 어깨도 딱 맞고 사이즈가 항상 정핏으로 딱 떨어져서 만족도가 높았던 도매 브랜드입니다. 이번에 제가 구매하고 싶은 아이템은 미엘 베리 트위드 팬츠입니다. 트위드 팬츠는 항상 봄마다 나오는데 뽀용한 분홍색의 팬츠는 잘 흔하게 나오진 않더라고요. 그런데 미엘에서 분홍 색감을 굉장히 예쁘게 만드셨길래 wishlist에 담았습니다. 저는 하의를 분홍색으로 뒀을 때 퓨어하고 청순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미엘 자체가 기본 팬츠를 정말 잘 만드는 브랜드여서 이 트위드 팬츠는 꼭 구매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드리는 도매 브랜드인 프리티 영띵은 이름처럼 예쁘고 트렌디한 아이템이 많은 도매 브랜드예요. 뽀송한 색감도 많고 여성스러운 옷들도 굉장히 많은데 저는 이번 봄 신상에서는 베이비 알파카 가디건 민트 컬러가 정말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리본 자수가 포인트이고 클린한 민트 색감이 흔하지 않아서 요거는 꼭 구매하고 싶었어요. 웜 톤이 원래 그런 건지 소라색보다 민트색이 훨씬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소라색을 입었을 땐 되게 아파 보이는 느낌? 근데 민트색을 입었을 땐 조금 퓨어한 느낌이 나서 민트를 자주 구매하는데 프리티 영띵에서 이번에 알파카 가디건을 민트 컬러로 너무 예쁘게 뽑아내셔서 구매를 하고 싶은 wishlist 아이템입니다. 근데 좀 가격대가 높아서 월급 들어오면 구매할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도매택 판매하는 쇼핑몰이 있는데 또윤이라는 곳이에요. 제가 도매택을 찾아보는 방법은 인스타그램으로 팔로우하고 신상이 업데이트되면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는데 요즘에는 도매택을 판매하는 쇼핑몰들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항상 빠르게 업데이트를 해주시고 문의를 하면 답변이 정말 신속하게 정확하게 와주시는 쇼핑몰이 또윤이었어요. 그리고 대부분이 당일 발송 상품이기 때문에 인내심이 좀 없는 저 같은 타입에게는 천국 같은 쇼핑몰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도매택을 구매할 때는 항상 또윤이 쇼핑몰로 구매하고 있어요. 오늘은 제가 항상 찾아보는 쇼핑몰과 추천드리고 싶은 봄 신상 wishlist를 설명드렸는데 취향에 맞는 제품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Oh, how the gentle wind.